안습.
야, 나 벌써 나.
응?
저 아직 안 나는데?
벌써 난다고요?
나 지금 나, 지금 나.
안 돼, 안 돼, 냄새.
아, 저는 아무 냄새 안 나요.
아니, 아까 그 까나리 냄새밖에 안 나는데?
지금 저한테 갖다 주셨나요?
저 코가 막혔나요?
응. 나 뭔지 알 것 같은데. 이거 말하면 정답 같아가지고.
잠깐만.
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둘 중에 하나인데?
아니, 내 코에서 내 코에 필터 있나 봐.
그건데?
어디다 주신 거지? 이전, <laughs> 이전.
나요?
너 진짜 안 난다.
나 이거 알 것 같아.
와, 나 아니, 나는 진짜 안 나.
어떤 느낌인데요? 깜짝이야.
병원 가야 될 것 같아.
너 진짜 나도 안 나는데?
뻥치지 말고.
아, 진짜로 안 나.
아, 나도 아무 냄새가 안 나.
냄새가 안 날 수가 없다니까?
아무 냄새가 안 나.
아, 나도 냄새가 안 나.
이거 약간 좀 뭔가 퀴퀴한데 좋은 퀴퀴한 냄새, 그런 냄새 나는데?
어떤 느낌 받았냐면, 아, 이거 힌트인데 말해줘도 되나?
일단 말해주세요.
정답! 아, 아니네. 피톤치드?
뭐야?
근데
코딩이 뭐딩?
놀면서 배우는 코딩. 코딩 TV.